네, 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직접 매입한 대차로 받은 현대 엘에프 쏘나타 뉴라이즈 엘피아이 가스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식 십구 년 사월 달에 등록되었고요. 팔만 사천팔백팔십팔 킬로미터 운행을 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외판 단순 전혀 없고요. 예, 수수료 없이 예, 천삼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더 궁금하신 분들은 예, 싸고 좋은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. 네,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추가로 차량 정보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예, 언제든지 싸고 좋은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요. 네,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하체 리프팅부터 시작해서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는 당일 탁송, 전액 할부, 또 고객님께서 타시던 차량 또 대차도 가능하니까요. 견적 문의 많이 주시고요. 폐차도 최대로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굳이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아니어도 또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네, 저희 수원 대규모 중고차 매매 상사로 오시면 경차부터 시작해서 예, 트럭까지 총 사만 대의 차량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선택의 폭이나 많은 차량 보유로 인해서 금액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예, 그만큼 조금이나마 우리 고객님들한테는 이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꼭 한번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 고객님께서 찾으시는 차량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니까요. 언제든지 오시면 차량 구경하실 수 있으시겠고요. 다만 먼저 오시는 고객님으로 인해서 또 기다리는 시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오시기 전 하루 전에만 연락을 주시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싸고 좋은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시는 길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사백육십육 호 스카이모터스입니다.